무서운 흉가에서의 최악의 경험 TOP 십. 십이. 알 수 없는 그림자. 어둠 속에서 움직이는 그림자는 공포의 시작입니다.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거나 섬뜩한 모습으로 나타나 우리를 공포로 몰아넣죠. 구 위. 기이한 소리. 흉가 안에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소리들이 끊이지 않습니다. 발소리, 신음소리, 문 닫히는 소리 등 무엇이 진짜인지 구분할 수 없는 소리들은 극심한 불안감을 조성합니다. 팔 위. 이유 없는 고립감. 흉가에 들어서는 순간 세상과 단절된 듯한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혼자 남겨진 듯한 공포는 더욱 깊어지죠. 칠 위. 차가운 손길. 몸에 닿는 차가운 손길은 공포의 절정입니다. 보이지 않는 존재의 손길은 섬뜩함을 넘어선 충격을 줍니다. 육 위. 기괴한 형상. 흉가 안에서는 기괴한 형상들이 나타나 우리를 공포에 질리게 합니다. 핏자국, 부서진 거울 속 형상, 섬뜩한 조각상 등 상상 이상의 공포를 선사하죠. 오 위. 꿈과 현실의 경계. 흉가에서는 꿈과 현실의 경계가 모호해집니다. 악몽을 꾸는 듯한 현실은 더욱 깊은 공포를 느끼게 합니다. 사 위. 알 수 없는 속삭임. 귀에 맴도는 속삭임은 흉가의 또 다른 공포입니다. 정체를 알 수 없는 목소리는 끊임없이 우리를 위협하죠. 삼 위. 갑작스러운 변화. 흉가의 환경은 예측할 수 없이 변합니다. 온도 변화, 빛의 변화, 물체의 움직임 등 예측 불가능한 변화는 공포를 극대화합니다. 이 위. 잊혀진 기억. 흉가에서는 잊혀진 기억들이 떠오르며 고통을 줍니다. 과거의 트라우마는 공포와 함께 우리를 올가매죠. 일 위. 영적인 존재와의 조우. 흉가에서 가장 두려운 경험은 바로 영적인 존재와의 만남입니다. 형체를 알 수 없는 존재는 우리에게 씻을 수 없는 공포를 각인시킵니다. 오늘 흉가에서 겪을 수 있는 최악의 경험 TOP 십을 함께 살펴봤습니다.